아, 줄름이다, 줄름이. 와, 세상에. 와, 여기 활짝 폈구나. 아, 감사합니다. 아, 여기 더 많다. 와, 엄청 많아요. 와, 그동안 노력한 결실이 이제 능이가 활짝 핀 것처럼 저에게도 좋은 일을 이렇게 펼치려고 하나 봅니다. 정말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 아니, 어쩜 이럴 수가 있지? 아, 정말 버섯들이 올해는 참 많이 나올 줄 알았어요. 태풍도 어느 정도 불어주고 날씨도 참 좋았는데 비가 또 가뭄처럼 비가 안 오네요. 하나라도 보기 위해서 열심히 우리 구독자님 위해서 마지막 능이 한 송이 더 보여드려야 될 텐데 한번 희망을 가지고 돌아다녀 보겠습니다. 아, 오늘 다행히 쓰레기 안 보여서 기분 좋네. <laughs> 어딘가 지각생 버섯이 있을지도 모릅니다. 우리 지각생을 찾으러 빨리 <laughs> 가볼게요. 또 여기 사람 발자국도 있고, 빵 봉다리도 있네. 일로 오세요. 아, 이름이 뭐니 너는? 크림빠. 크림빠? 너의 주인 어딨니? 아휴, 너를 여기다가 왜 버리고 왔을까? 여기에 버섯이 있다는 곳인데 못 찾겠다 개꼬리 하면 나타나야 되는 거 아니니? 자, 여기니까 어디 보자. 야, 그렇지. 움직인다. 이쪽? 이쪽. 이쪽으로 가라는데요? 이쪽으로 가니까 이쪽으로 갈게요. 저는 일로 갈 뻔했거든요. <laughs> 이쪽 갔으면은 북으로 갈 뻔했네. <laughs> 일로 가자. 이쪽으로 가자. 아유, 잘 보고 가야지. 잘못 보고 가면은 북한 내래 북한의 아시오 이럴지도 몰라요. 아, 무조건 북한 사람 만나면 <laughs> 살려주시라요. <laughs> 그러면 안 되죠. 시원해. 뭐니 뭐니 해도 계곡물이. 얼굴에 모기를 엄청 많이 뜯겼더니요. 안 쏘인 데가 없어요. 따끔따끔. 와.
이 계곡물 닦으면 아, 뭐 약이나 다름없죠 뭐. <laughs> 아, 개운해. 옆에 있는 거 벌써 녹았고요. 아, 아까워라 능이. 아이고, 얘도 고사됐어요. 못 먹어, 못 먹어. 고사됐어요. 아, 얘, 아니, 그래도 조금 먹을만 할 것 같은데. 아주 썩진, 완전 썩진 않았는데. 그래서 조금 먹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니, 벌써 여기 능이가 벌써 녹아내렸지 왜? 여기 벌써 녹아내렸어요, 능이가. 아, 너무 늦었단 말이야. 야, 새까맣게 익었습니다. 아쉽습니다. 아쉬워. 주에 뱀 확인하고. 아이고, 야, 이거 눈 얘도 다 녹았어요. 다 탔어. 얘는 아쉽지만 걸어가자. 조그만 게 놔두고요. 그 다음 얘네들 모기가 엄청 많아요. 모기가 맞았다. 뱀도 없고요. 자, 개미는 도망가시고 얼른. 자, 어우, 모기 많다. 얼른 뜯고 가자. 어우, 보자. 얼른 뜯고. 자, 다음. 여기도. 얼른. 어우, 너 너무 빵빵한데 생각보다. 너 생각보다 빵빵하다. 야, 나무 뿌리 사이 거기 어떻게 들어갔어? 그렇지. 그렇지. 와, 덩어리다, 완전 덩어리. 너, 야, 얼마 못 크고 죽을 뻔했네. 여기 썩었네. 밑에 썩었어. 밑에 썩었어. 밑에 여기 새까맣게 썩었습니다. 살짝. 그래도, 어우, 좋습니다. 아, 부러졌네. 아, 괜찮다. 야, 한 자리에서 또 이만큼 땄습니다. 아, 너무 늦었어요. 얘네가 지금 색깔 바라고 있는데, 얼른. 어우, 이제 전화 터진다. 얼른 모기 뜯기기 전에. 아, 여기서, 가방에 또 담아가겠습니다. 이럴 줄 알았으면 긴팔 입고 올걸. 산골남자 무시 후회하고 있는 중입니다. 너무 후회하네요. 긴팔 가져올걸. 차에다가, 오다가 긴팔 가져올까 하다가, 에이, 모기 없겠지 하고 왔는데, 이게 웬걸 모기 겁나 많네. 아주 오래전에 누가 여기다가 인증 표시하려고 캔을, 나무 꽂아놨네. 아유, 어우, 나무에 불쌍하다. 미안하다. 어떤 이상한 사람이 꽂아놓고 갔구나. 너도 내가 버려줄게. 아휴, 사람들이 나무 표시해놓고 간다고 나무에 다 꽂아놓고 갔어. 이렇게 능이가 보여져요. 그래서 제가 쓰레기 줍는 이유가 하나입니다. 그래 산신령님 좋아하시거든요. 아, 여기 있다. 능이 밑에서 보면 다 보여요. 야, 이렇게 잘 따. 와, 완전 너무 확 익었는데 거기 못 잡아. 자, 뱀 없는 거 확인했고요. 아, 이놈의 모기다. 아, 완전 잘 익었습니다. 아, 이쪽도 보면은 아주 좋아요. 상품 가치는 나쁘지 않습니다. 원래 모기 뜯기기 때문에 뜯어갈게요. 아, 단단한데요? 오, 생각보다 뿌리가 단단해요. 네, 부러지겠다. 그래, 아휴, 뿌리 부러뜨리자. 어우, 장난 아니다, 이거. 우와, 능이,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좋은 기운 주세요. 와, 장난 아닌데요? 야, 뭐, 너 뭐냐? 너 나무니? 아, 부러진다, 부러진다. 야, 이거 상당히 깊이 박히네요. 어우, 야, 이런 경우 처음이네. 완전 얘는 보통 애가 아닌데요? 와, 저 부러뜨리자. 안 되겠어. 아, 야, 뿌리 이렇게 뽑혔어요. 야, 얼른 너 미안하다. 야, 뿌리 얼른 넣어줄게, 여기다가. 야, 우리 내년에 또 보자. 내가 너 넣어줬으니까 내년에 꼭 우리 만나야 돼. 아, 얘가 이 뿌리 박힐 정도면은 아주 여기 이 자리 한 곳에서 오래 있던 애 같아요. 아, 저기 또 하나 있다. 아, 지금 방금 담아서 또 하나 발견했습니다. 아, 얘는 다 말랐다. 얘는 다 말랐어요. 얘도 데려가겠습니다. 아, 다 익었어, 다 익었어. 포장은 다 심어주고. 아, 쓰레기를 주었더니 바로 또 이렇게 귀한 능이를 또 선물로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어영부영 1kg 땄는데요? 아, 어영부영 1kg 땄습니다.
뭐야? 여기다 뭘 먹었길래 여기다 표시해놓고 끈을 묶고 왔어요. 비닐로. 미안하지만 제가 치워드리겠습니다. 논지 얼마 안 된 것 같아요. 오래 놓은 것 같아요. 작년 건 아닌 것 같아요. 오래 왔다가 이거 표시해놓고 가는데 잘 됐네. 담을 게 없었는데 이게 담아가라고 <laughs> 묶고 갔나 보다. 고맙습니다. 쓰레기 모자 담아갈게요. 쓰레기는 여기다 담아가라고. 어? 예언하셨나 보다 누가. 제가 쓰레기 봉투 없는 거 어떻게 알고. <laughs> 아, 너무 웃기다. 웃겼어, 웃겼어. 감사합니다. 여기 끝에는 썩고 있어요. 밑에는 이만큼 살짝 썩었는데 다른 건 괜찮습니다. 일단 우리 뱀님이 있는지 확인부터 할게요. 자, 점검 있겠습니다. 똑똑똑. 진동 울리면 뱀이 반응할 거예요. 똑똑똑똑. 네, 안 계시죠? 주의 없고요. 네, 그럼 본격적으로 채싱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뚜뚜뚜뚜. 구독자님께 이 기운을, 행복한 기운을, 자, 부러뜨렸습니다. 이렇게 끝에 부러뜨려져야 돼요. 그래서 다 내년에 또 나오죠. 자, 아주 큰 능이. 아, 큽니다. 와, 와, 이거는 더 큰데? 와, 완전 이거 덩어리다, 덩어리. 우리 구독자님께 기운을. 오, 미안해, 미안해. 와, 능이가 그냥 폭발해버리네. 그냥 점프했어, 점프. <laughs> 미안해, 미안해. 아, 아까운 거 새끼. 그래도 땅은 잘 묻어줄게. 아, 아까운 잎사귀 부러진 거 가져가야지. 자, 능이가 한 송이가 여러 개가 몇 개 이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 아홉, 아홉 개 정도 되는 능이입니다. 덩어리에 덩어리. 자, 우리 사랑 구독자님들 기운 받으세요. 일랭입니다. 자, 고맙습니다. 이 기운을 우리 구독자님께 전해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아, 됐다. 단단하다. 오, 뿌리 여기 집어넣고 묻어주고. 능이. 얘는 포자가 많이 안 났어요. 얘는 다시 이렇게 놔주고. 자, 그 다음 능이 다음 분 모시겠습니다. 자, 나오세요. 우리 구독자님께 아름다운 소리를, 아름다운 모습을. 그렇지. 포자 집어넣어주고, 잔뜩 붙여주고. 얘는 놔두고 갈게요. 어? 아닌가? 얘 놔도 되겠다. 얘 놔두고. 그리고 큰 거. 덩어리. 얘도 우두두. 돌멩이를 좀 치워야 나올 것 같아요. 바위 밑에 눌려 있어요. 하나 나왔고요. 포자 좀 넣어주고, 개미 좀 털어주고, 그 다음 덩어리, 덩어리 나와라. 그렇지. 흙 덮어주고. 자, 또 한번 덩어리. 자, 4개짜리 덩어리입니다. 자, 이것도 기운 받으세요. 기운 받으세요. 고맙습니다. 자, 한 곳에서 지금 이만큼 채취했어요. 아, 오늘 또 한 곳에서 1kg 넘게 또 땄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보이시나요? 자, 우리 사랑 구독자님들 또 하나 발견했습니다. 아름다운 능이가 힘들어. 이렇게 또 보여주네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딱 10개, 10개예요. 자, 우리 사랑 구독자님들, 저보다도 우리 구독자님들이 먼저 기운 받으시게 또 한번 이 기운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행복하세요. 건강하세요. 아름답습니다. 아름다운 또 능이를 발견했습니다. 아, 향이 가득합니다. 아름답습니다.
포자는 땅에도 잔뜩 묻어주고요. 자, 하나 닦고요. 얘도 작은 것도 딸게요. 얘는 다 벌써 컸기 때문에 더 이상 크질 않는 종자입니다. 끝에 심어주고, 그 옆에도 뿌리채 뽑히면 안되게 뿌리 끊어주고. 다른 장사꾼들은요, 뿌리까지 뽑아가요. 뿌리까지 뽑는 이유가 흙까지 묻혀서 아예 포자까지 다 채취를 한답니다. 저는 그 이유를 알아요. 무게 근스를 나가게 하기 위해서 아예 뿌리 흙까지 아예 안 털고 그냥 판답니다. 으차. 꼭 만약에 능이 사시게 되면 택배 말고 직거래 하시고요. 흙 만약에 묻어있으면 이런 거 밑에 흙 그 감안하셔서 좀 깎아달라고 하시는 게 좋습니다. 얘는 다 팠어요. 갈색으로 진하게 색깔 다 변했습니다. 얘도 그냥 다 떨어진 썩었네. 얘도 그냥 가져갈게요. 식당 가면은 이게 몇 개 안 넣어주고 지금 한 6, 7만원? 아, 8만원 가까이 받을걸요? 얼른 포자는 흙은 다 털어서 넣어줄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또 이만큼 채취했습니다. 10개 정도 채취했고요. 우리 구독자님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눌러주시면 빠른 시간에 제일 먼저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저의 산골남자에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다시 한번 감사 인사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많은 노출이 돼서 우리 구독자님들께 더 많은 영상을 제가 찍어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얼른 또 담아볼게요. 이 능이는요, 이웃들하고 나눠 먹을게요. 가족들도 먹고, 그리고 얼마 전에 돈 100만원 주워다 드린 우리 할아버지 어르신 그분께도 이 능이백숙을 좀 해드려야겠어요. 제가 조금 그분께 이 좋은 능이버섯을 능이백숙을 해서 몸보신 해드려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 정도 욕심 안 부리고 그냥 내려가도 되겠다. 그냥 내려가도 될 것 같아요. 욕심 안 부리고.
우두두두두두두두. 능향이 언제나 맡아도 냄새가 아름답다는 말은 표현은 <laughs> 참 드문데 아름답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비닐이 다 꽉 찼어요. 이제 얘는 뭐 팔 게 아니기 때문에 가져가겠습니다. 아, 예쁘다. 작은 거는 그냥 놔두고 얘만 가져가자. 와, 우짜. 와, 와, 오케이. 아유, 부러졌다. 에이, 미안하다. 부러뜨려 너무 미안하다, 야. 아, 포자는 다시 그냥 넣어줄게. 포자는 능이야. 바로 이렇게 또 있는 거 있죠? 능이 풍년입니다. 정말. 그런데 능이도 풍년인데 모기도 풍년이에요. 어우, 너무 뜨끈다. 아, 목이 너무 마르네요. 제가 올라온 여기 이곳은요, 그렇게 높지 않은 곳이에요. 거의 한 500m가 좀 안 돼요. 아, 400, 한 7, 80m 정도 되는데 그렇게 높지 않은데도 불구하고 이쪽은 날씨 기후가 일조권이 항상 밑에 다른 지역보다 더 빨리 내려가요. 워낙 기온이 거의 한 13도, 11도, 거의 18도 밑으로 항상 유지되기 때문에 여기는 송이보다 능이가 좀 많이 나오는 곳이기도 합니다.